옛날엔 자폐에 대한 정보가 부족해서 희귀병이라고 말하지 않았음. 근데 요즘 해외뿐만 아니라 한국도 데이터를 보면 자폐를 가진 사람의 비율이 늘고 있음. 조기 선별이 중요해져서 자폐를 진단받은 아이가 대폭 늘어난 것임. 근데 해외에서는 성인들도 자폐 진단을 받기도 함. 요즘 성인 ADHD나 우울증처럼 자폐도 뒤늦게 발견되기도 한다고. 피트 웜비라는 사람은 30대에 자폐증과 ADHD를 진단받은 내용을 책으로 냈는데 좀 놀랐음. 우리가 생각한 자폐는 일상생활조차 힘들다고 생각하겠지만 이 사람은 그렇지 않음. 심지어 여전히 강연을 하고 있고 사회생활도 큰 무리 없이 잘하고 있음. 근데 승진이나 딸의 탄생은 오히려 우울증을 불러오고 깊은 불안감 가져왔음. 그래서 자폐 스펙트럼 자가 진단 테스트를 진행했고 무려 70점이 나옴. 원래 32점 이상이면 병원 방문을 권유하는데 70점이면 굉장히 높은 점수임. 바로 병원을 찾아갔고 자폐 스펙트럼 장애와 ADHD를 진단받았다고 함. 피트 웜비는 강연은 쉽게 해내지만 신발끈 묶기나 신문 구독 취소에는 큰 어려움을 느낌. 이외에도 주말 잘 보냈어요 라는 말에 네, 잘 보냈어요 라고 답하기를 어려워함. 주말에 잘 보내지 못했는데 왜 거짓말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생각 때문에 머릿속이 복잡해진다고. 그래도 사람들이랑 대화하고 공감하는 것에는 큰 문제가 없다고 함. ADHD나 우울증이 이젠 현대인의 감기가 된 것처럼 자폐도 곧 그렇게 느끼지 않을까 싶네. 피트 웜비처럼 아무렇지 않게 사회생활하는 사람들도 자폐를 진단받는다는 것이 생소하지만 앞으로는 다른 정신질환처럼 허들이 낮아지면 좋겠음. 남들과 조금 다르다는 이유로 정상과 비정상을 구분하지 않는 세상이 오길.